생방송 남도 톡톡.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남도 톡톡의 김석훈입니다. 오는 이천이십육 년이죠. 세계 최초로 섬을 주제로 하는 박람회가 개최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여수 세계 섬 박람회가 섬과 바다와 미래를 잇다라는 주제로 오는 이천이십육 년 구월 오일부터 육십일 일간 열리게 되는데요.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섬을 전 세계에 홍보하고 또 국민에게 섬의 매력을 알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생방송 남도 톡톡 섬인문학 전남 섬발전지원센터의 정태균 섬전문위원과 함께 여수 세계 박람회가 열리게 되는 섬 여수 궤도로 떠나보겠습니다. 또 생활 속의 꿀팁을 전하는 생활톡톡에서는 전남 곳곳의 지원 제도들 모아서 전해드립니다.
남도에 점점이 떠있는 수많은 섬, 그 섬들의 속살을 들여다봅니다. 생방송 남도 톡톡, 섬 길라잡이.
생방송 남도 톡톡입니다. 화요일 강과 바다 섬 인문학입니다. 오늘은 섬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전남 섬발전지원센터의 정태균 섬 전문위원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요즘 섬과 관련된 지원법을 연구를 하시고 또 이와 관련해서 이제 조사 다니시러 상당히 바쁘시다는데 그 어떤 조사 활동입니까? 이게?
음, 현재는 지난 시간에 소개드렸던 국토 외곽 먼 섬, 좀 물리적으로 육지하고 많이 떨어진 섬들에 조금 더 특별하게 지원을 해서 어, 정주 여건을 좀 개선하는 음, 그런 부분들에 대한 현장 조사들을 좀 계속하고 있고요.
네. 예.
그다음에 좀 전남에 잘 알려지지 않았던 섬들을 조금 발굴해서 야, 여기에도 이런 보물 같은 음, 자원들이 있구나, 아, 이런 것들을 매월 한 섬씩 지정해서 좀 온라인 웹 매거진으로 발간하는 작업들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보통 그런 섬들을 가게 되면은요, 음, 뭐 교통도 불편하고 그러기 때문에 찾아다니는 거 그게 보통 일이 아닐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어, 많이 좋아졌다라고는 하지만, 예, 예.
하지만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이제 저희들 같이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어, 행정에서 들어가는 것도 좀 힘든데, 야, 일반인들이 오시기에는 정말 힘들겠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계속 생각하는 게, 섬은 배가 가는 게 도로인데, 어, 이 배만 조금 개선이 돼도 어, 접근성이 확실하게 달라질 수 있겠다.
네. 네.
어, 그런 생각들도 좀 자주 합니다.
하루 뭐 한 차례만 다니는 배가 있었다 했을 때 거기에 한 차례만 더 가도
그렇습니다. 예.
엄청난 변화죠.
맞습니다.
<laughs> 예.
운항 횟수도 중요하지만 그 작은 섬들을 거느리고 있는 큰 섬까지, 어, 뭔가 조금 어, 태풍급 바람이 아닌 상황, 음, 이런 정도만 해도 다닐 수 있게 하고 큰 섬에서 또 작은 섬으로 이런 체계로 조금 빨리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입니다.
예. 네. 아, 네네. 음, 네. 아무튼 그런 가운데도 음, 섬지원법과 <laughs> 관련해서 조사 활동을 계속하기 때문에 섬을 계속 찾아갈 수밖에 없고 또 찾아다니시는 예, 그런 분인데, 예, 오늘은 여수 개도 얘기를 제가 저, 어, 앞서 조금 드렸습니다. 음, 여수 세계 박람회장이 마련될, 그러니까 부행사장이죠, 개도가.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뭐 한창 준비 중이라는데 개도가 어떤 섬인지, 음, 이 그 우리 멍멍이 개와 관련된 건가요?
어, 맞습니다.
어, 그래요?
예, 예.
어, 그러면은 우리 전라도에서는 그냥 개, 개 이럴 것 같은데 개도 개도 그럴 것 같은데, 아니 제가 발음을 이게, 어, 개도 개도 저는 이제 이렇게, 어, 해왔는데, 음, 우리 전라도 표준말, 전라도 사투리로는 개, 개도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그래서 음. <laughs> 예. 실제로 주민들도 개섬, 개섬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고요.
그러죠? 개도라고 <laughs> 부를 것 같아요.
뭐 여객선 터미널에서 매표를 할 때 어, 개도 한 장 주세요 라고 하면은 영문 모르시는 분들은 아, 반려동물들을 또, 어, 사랑하시는 분들이 개도에 많이 들어가는구나, 뭐 이제 이렇게 또 오해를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어, 개도 한 장. 아, 음, 개, 개도 승선권을 한 장 주라.
예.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예. 어, 어떤 섬인가요? 뭐, 저, 다섯 개 많이 자리하고, 뭐, 호수처럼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라고 그러는데, 그쪽, 저, 소개를 오늘 좀 잘 좀 해주십시오.
음, 여수항에서 백길로 한 오십 분 정도, 어, 그다음에 또 다리가 놓여진 백야도에서는 한 이십 분이면 들어갈 수 있는 비교적 접근성이 좋은 음, 그런 섬입니다.
예. 어, 그렇죠. 이십 분 정도면, 예.
예, 예. 그래서 여수 반도의 뭐 광양만, 여수 해만, 뭐, 어, 가망, 어, 가망만, 또 장수만, 여자만까지.
가망만, 예. 여자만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여수에 다섯 개만, 음, 하는데 그 만들 아래쪽에서 어떻게 보면 자연 방파제랄까요?
그쪽에, 예. 네.
든든하게 외풍을 막아주는, 음, 그 아래쪽에 딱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뭔가, 어, 청정 지역을 지켜주는 든든한 섬, 뭐 이제 이런 느낌이고요. 그다음에 또 조선시대 때는 국영 말 목장으로 개도 전체가, 어, 그렇게 활용돼서 또 말과 관련된 이야기, 어, 뭐 말에, 어, 제사를 지냈던 뭐 이제 그런 이야기, 또 말과 관련된 나무 이야기, 또 애기장수 이야기, 참 이야기들도 많고요.
예, 예. 네. 예. 어허, 예.
어, 예능 프로그램에 전국에 막걸리가 제일 맛있는 곳이 어디냐라고 해가지고 어떤 특정 예능에는 개도 막걸리가 최고다.
예.
어, 그렇게 해서 <laughs> 선정이 돼서 불티나게 한번 또 팔린 적이 있었습니다.
음. 예. 맛보셨어요?
예, 아주, 어, 청량감이 좋았습니다.
<laughs> 그래요.
예, 예.
그래서 다른 분들이 맛있다고 그러는가 보죠.
자, 그 이름에서도 정말 특이한 <laughs> 그런 느낌이 갑자기 드는데, 음, 한번 들으신 분들은 뭐 다 기억하실 것 같고요. 또 어, 섬의 이름과 관련해서 뭔가 음, 설화가 됐든 간에 뭐가 됐든 간에 사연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음, 실제로 여수 쪽에서 저쪽 가망만 너머에 개도 쪽 바라보면은 개 귀가 쫑긋 양쪽에 솟아있는 음, 그런 형상이 보입니다.
예. 네. 아,
아, 저기가 개도구나. 어머, 오늘 여수 날씨가 괜찮네.
음,
뭐 이제 이렇게, 어, 기상예보를 해주는 그런 섬인데요. 실제로 개도에 있는 천재산이라는 산과 봉화산이라는 산이 이렇게 딱 개의 귀처럼 쫑긋 솟아 있습니다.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예전부터 개섬, 개섬, 어, 그렇게 이제 부르기도 했고요.
음, 어,
그게 이제 뭐 문헌에도 초대 돌산 군수죠. 어, 이 섬으로만 묶은 어, 행정구역이 있었을 때, 뭐 완도군, 지도군, 돌산군, 이쪽 광양, 여수, 순천, 고흥 쪽 섬들이 전부 돌산군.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당시 서병수라는 군수가 개도에 있는 화개산은 천조봉이라고 하는데 양쪽 봉우리가, 어, 쫑긋 솟은 것처럼 높게 서 있다. 뭐 이제 이런 기록들, 음, 있고요. 지금은 한자는 덮을 개자를 씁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것도 왜 덮을 개자를 썼다요?
어, 음, <laughs> 예.
물어보니까 이제 예전엔 덮섬이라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어, 덮섬, 덮섬 해가지고 말 그대로 덮고 있다.
음, 음.
어, 여수 안쪽을 덮어주고 있다.
그런 쪽으로, 예.
막아주고 있다. 어, 그 다음에 여러 섬들을 거느리고 있다. 어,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덮섬이라고도 이야기를 하셨다 그럽니다.
규모가 큽니까? 제, 제가 예전에 그 전라북도 마이산 봤을 때 진안 마이산 같은 경우는 상당히 봉우리가 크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는 보기에 정말 개귀처럼, 예.
예.
그런데 누구나 느낄 수 있을 정도입니까? 아니면은 마을 사람들만 보고 <laughs> 아, 개 귀처럼 <laughs> 생겼다, 뭐 그 정도입니까?
<laughs> 네. 어, 다른 쪽의 산들이 비교적 높지가 않아서, 어, 개도 주변 섬들보다는 뭔가 조금 우뚝 솟아있는, 음, 그런 느낌이고, 그게 봉우리가 한 개가 아니라 두 개가 이렇게 나란히 삐쭉삐쭉 솟아 있어서, 어, 그렇게 이야기도 하고요.
예. 예. 예.
위성지도나 뭐 드론으로 찍은 사진들 보면은 한때 뭐 포털 사이트에, 어, 뭐 개 모양이다.
예. 네.
어, 일부러 이제 그렇게 맞춰서 그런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렇게 또 회자된 적도 있습니다.
음. 예.
예.
섬의 주요 그 명소 같은 데를 이렇게 둘러보기 위해서는 어떤 탐방로 같은 게 잘 갖춰져 있으면 외지 사람들이 찾기 좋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개도 사람들만의 어떤 그 탐방로가 있다면은 좀 소개를 받고 싶은데 어떻습니까?
음, 이름도 개도 사람길이라고 그렇게 <laughs> 탐방로 이름이 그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예. 개도 사람길이다.
예, 원래는 이제, 어, 개도가 해풍 산행이 참 좋아서 등산하시는 분들이, 어, 좀 많이 찾던 섬이었는데, 원래는, 어, 해풍 산행길을 나중에 이름이 바뀌어서 개도 사람길 음, 해가지고 여기 이제 개도 바깥쪽으로 여수에서도 유명한 금오도라는 섬 있습니다.
아, 예. 음. 음. 네네, 금오도, 예.
그래서 금오도 비렁길이 어, 유명했었죠.
음, 예.
그래서 직벽이 한 구십 미터 정도 되는, 음, 그런 직벽에 미역널방이라고 있었는데 개도 분들이 그게 보이거든요. 개도에서 보면 아이고 우리 동네는 저 직벽보다 한 두 배는 더 되는데 왜 우리 섬은 사람들이 안 올까 해가지고 그 배성기미 벼랑이라고 거기 한 이백 미터 됩니다.
음. 네. 예.
직벽이.
네.
어, 정말로 천길 낭떠러지처럼. 그래서 이제 그쪽을 둘러볼 수 있는 길을 탐방로를 만들면서 여기를 개도 사람길이라고 어, 그렇게 하고 둘레길처럼 또 바다를 오른쪽에 끼고 왼쪽 산을 끼고 또 개도가 과거에 목장이었을 때 목장에 울타리를 만들었던 석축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거든요.
음. 네. 음.
어, 그래서 이제 그 석축을 쭉 따라서, 어, 가는 그런 탐방로가 삼 코스까지 마련이 돼 있습니다.
네. 아까 저 비렁비렁 말씀하신데 이게 벼랑을 말씀하신 겁니까?
맞습니다. 예, 예. 지역말로, 어, 절벽, 뭐, 벼랑인데, 처음에는 이 어감이 별로 안 좋아서 주민들도 아이, 뭔 그렇게 이름을 진다냐, 어, 라고 했는데, 뭐 제주 올레길이 그렇듯이, 어, 지역에서, 어, 일상적으로 쓰던 말들을 사람들이 더 호기심을 갖고 찾아온다.
어. 음. 네. 예. 음. 비렁, 비렁.
어, 주민들을 설득하고 하면서, 어, 이런 비렁길이라는 이름도 짓게 됐습니다.
네. 조선시대 이제 그 궁궐에 그저 말을 키우던 곳이다. 예. 그런 말씀하시면서 이제 흔적이 남아있다고 하셨는데, 우리 이쪽 같은 경우는 서남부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화원 목장이, 화원이 저 목장이 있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그쪽에도 그러니까 저 개도 쪽에도 이렇게 말을 대규모로 키운 그런 이제 흔적이 많이 존재를 한다고 들었습니다. 뭐 아까 이제 그 석축 같은 거 말씀하셨는데 그 밖에도 뭐 여러 가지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뭐 하늘의 예전 같은 경우는 말을 키우면서도 저 제를 지내고 키우고 그랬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어, 지금도 그 남아있는 곳이 거의 없는데요.
예. 네.
어, 우리가 전국체전 성화 이렇게 처음에 채화할 때 뭐 마니산 뭐 이제 그런 제단처럼 개도에도 맨 꼭대기에 천제단이라는 곳에 그게 아직 남아있어요.
어, 제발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어, 옆에 봉수대도 남아있고, 어, 하늘에 제사를 지내던 천제단, 그 다음에 그 아래쪽에 거기에 일종의, 어, 제사를 지냈던 탕비실이랄까요?
어. 음. 네.
뭔가 좀 아궁이가 있고 제물을 준비하던, 음, 그런 흔적들도 남아있어서, 야, 이 정도면은, 어, 개도가, 어, 뭔가 좀 특별한 섬으로 더 인식이 될 수도 있겠다.
많이 남아있네요. 예. 예.
어, 그런 생각들도 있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마녀목이라고 이름이 이제 마녀라고 해서 또 다른 의미의 마녀인데 말맞자, 예, 예, 이렇게, 어, 어, 그래서 여자 여자 해가지고 마녀목, 나무 목자.
네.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래서 지금도, 어, 느티나무가, 어, 한 사백 년 넘었을 거라고 추정을 하시는데, 눈에 확 띕니다.
네. 네. 음, 음.
마을 화산 마을이라는 큰 마을 가운데 딱, 음, 버티고 있고, 또 거기에는 또 마녀, 음, 그 감목관이 목장을, 어, 관리하던 감, 관리들, 어, 파견이 돼서 또 그 돌보는 목동이라 그러죠.
네. 네.
어, 목동의 딸과 또 점박이 말과 관련된 그런 이야기들도 있어서 이거는 뭐 애니메이션으로도 만들어져 있고요.
네.
어, 그래서 개도 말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많이 접할 수가 있습니다.
뭐 당집도 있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어, 거기도 어, 뭐랄까요.
예.
지금은 이제 마을 공동체 신앙이 많이들 사라졌고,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종교적 의미를 많이 부여하면서 어, 좀 터부시하는 경향들이 있는데, 개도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천 년대 초반까지, 음, 그래도 여섯 개 마을이 같이, 음, 해서 그 전에 이제 신격화된 말, 에, 말을 잘 키우게 해달라라고 하는 천제당이라는 당집이 있어서 이천 년대 초반까지 모셨는데 지금 많이들 십자가로 갈아타셔서 그런지, 어, 이제 끊겼습니다.
예. 음. <laughs>
예.
네, 예. 그 삶터를 지키던 이 섬 사람들의 그 역사 또 민속이 살아있는 그런 섬이다. 이제 이런 음, 생각이 듭니다. 또 개도에는 여수 섬에서는 유일하게 돌장승도 이제 남아 있다고 하는데 장승이 많이 있습니까?
그렇죠.
예.
음, 여수 사람들은 벅수 벅수 그럽니다. 예, 예.
벅수요.
그래서 이제 뭔가 조금, 어, 비하하는 의미로 옛, 옛기 벅수야라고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죠.
복수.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뭔가 바보라는 느낌도 있고, 근데 뭔가 우직함, 음, 뭐 이제 그래 든든함, 뭐 이제 이런 의미인데, 어, 예, 예.
아하, 예. 예. 벅수, 예.
그래서 이제 보통 그 여수 같은 경우는 전라좌수영이었기 때문에 군사 지역과, 어, 민간인 지역들을 구분하는, 음, 그런 군사 경계선 역할의 벅수가, 어, 세워져서, 그다음에 또, 어, 어떤 군선을 메어놨던 계선주의 역할을 할 때 그 계선주를 벅수 형태로 많이 만들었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음.
돌장승 형태로.
예.
거기다 이제 배를 묶어 놓기도 하고, 아마 거북선도 거기에 묶어져.
돌장승이라면 그러면은 우리가 그저 일반 나무 장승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예, 그렇습니다. 예.
천하대장군, 지하의 장군 한 그 장승처럼 그런 형태입니까?
맞습니다. 예.
아니면 뭐 제주의 돌하르방이라든가 뭐 이런 형태로 만들어진 겁니까?
예. 어, 여, 여수벅수는 이제 나무벅수도 있었다라고 하는데 대부분 이제 훼손되거나 손실이 돼서 지금은 남아있지는 않고요.
예.
돌장승이 예전 것만 해서 한 스물한 기 정도 남아 있었는데 형태는 돌 하루방과 오히려 더, 어, 비슷, 비슷합니다.
음. 그런 쪽으로.
아, 그래서 사람 키 높이 정도?
아, 예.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천하대장군 지하여장군이라는 명문이 쓰여진 것은 최근에 만들어진 거고요.
아, 예. 예.
특이하게 이 여수 벅수는 남정중 화정여라는 이 명문이 저도 조금 어, 왜 여수 지역만 이렇게 이걸 했을까? 아직도 지금 어, 딱히 궁금증이 해결되진 않았는데 지금 대부분 예, 남아있는 그런 음, 지금 벅수의 문구는 현재 지금 계도 벅수도 그렇고요.
아, 더 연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남정중 화정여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참, 남정중, 음, 남쪽이 정중앙.
예. 음, <laughs> 그런가요? 예.
그런데 그쪽이 그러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음, 우리 저 장흥에는 정남진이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강원도 정동진이 있고,
예, 예.
그쪽이 정 가운데일까요? <laughs> 정말 정중, 어, 남정중, 예.
음, 이제 그런 의미를 이제 예.
예. 그리고 화정여에서는 좀 <laughs> 추론 자체를 못하겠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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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러죠. 화정.
어, 아마 여기는 이제 연구하신 분들 논문을 좀 찾아보니까요.
예.
또 사마천의 사기에서 어, 이 문구를 예, 갖다 왔다라고 그렇게 추론을 하시더라고요.
예. 아하.
그래서 하늘을 관장하는 음, 신이 남정, 그다음에 땅과 바다와 불을 관장하는 신이 화정.
예. 음.
음, 그래서 벅수 몸통에 새겨진 남정중 화정여라는 명분이, 어, 명문이 이제 그렇게 해서 새겨졌을 것이다, 어, 라고 하는데 다른 지역하고의 연관성들도 좀 적어 보이고요. 이거는 조금 더, 더 탐구를 해야 될, 어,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음. 다른 지역에 있을까요? 예, 너무 특이해서, 정말 특이해서 없을 것 같은 <laughs> 생각이 듭니다만 다른 곳에서.
음, 네, 그렇습니다. 음, <laughs> 예, 아직까지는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아, 그런데 사마천의 사기에서 예, 그렇게 되네요.
예.
음. 지금 전체적으로 있는 게 그, 어, 여러 개라고 했는데 정말 조사를 좀 활발히 해봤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마을을 지켜주는 상징이 있기 때문에 마을 주민들로서도 이제 상당히 편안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자, 큰 섬에서 이제 우리가 발길을 약간 옮겨볼까요? 작은 마을 쪽으로 좀 가보죠. 예.
음. 계도는 여섯 개의 마을에 한 육백여 분 정도가 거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시청 출장소도, 그다음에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있는 화정면이라는 음, 여수시 화정면의 거점 섬의 역할들을 하고 있고요. 또 큰 마을, 화산마을 중심, 여기가 이제 이공이육 세계 섬박람회의 부행사장으로 지금 한창 공사 중인데, 뭐 섬 어촌 체험관 시설들도 만들어지고 있는, 어, 그런 마을. 그래서 이제 또 호령마을에서 또 월악마을까지는 아까 말씀드렸던 계도 사람길이 연결이 돼 있어서 주로 탐방객들이, 음, 찾는 그런 마을이고요.
그런 마을 있고, 예.
마을들은 주로 이제 마을 내에, 어, 버스가 있습니다.
예, 예, 예.
마을 버스가 여객선 시간에 맞춰서, 어, 왔다 갔다 하니까 마을을 걸어서 혹은 중간에 버스를 타고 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버스 타면서 뭐 여섯 개 마을이라 했죠. 여섯 개 마을을 걷다 쉬다 쉬었다 하면서 이렇게 어, 탐방해 보는 거 정말 멋진 관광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음, 그 마을에서 또 나머지 그 마을 중에 세 개 마을이 화산, 신흥, 월항, 이게 이제 대표적인 마을인데 이것을 왜 서삼리라고 부릅니까?
음, 앞에 말씀하셨던 세 개 마을은 이제 동쪽에 있는 음, 세 개 마을이고요.
예.
또 서쪽에 있는 세 개 마을 있습니다.
예.
아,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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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다른 쪽은 세 개 서삼리.
화산이 큰 마을이고, 어, 뭐 그렇게 따로 부르시지는 않고요.
그럼, 그러면 이쪽은 동삼리가 되는 겁니까? 아, 예.
예, 아마 이쪽에서도 약간 음, 큰 섬이다 보니까 지역 구분을 그렇게 하신 것 같고, 요즘에 사람들이 또 자주 찾는 마을이 신흥마을에 청석포라는 해변이 있거든요.
네.
여기가 어, 판판한 맥반석이 해안에 쭉 깔려 있어서 예전에 구들장 만들 때 어, 이렇게 채석해가지고 많이 사용했는데, 그게 정말로 좋은 텐트치기 좋은 곳 해안가에.
청석포, 예. 예.
그래서 개도를 검색하시면 백패커들의 성지가 어, 돼 있는 또 그런 해안들도 청석포 해안이 있고요. 이제 그쪽 반대편이 서쪽에 있는 세계마을 서삼리라고 해서 모전, 그다음에 벅수가 있는 여석, 그다음에 개도 사람길의 시작이 되는 호령마을까지 어, 이렇게 이제 서쪽 마을을 서삼리라고 부릅니다.
예. 음. 마을마다 이제 여러 사연을 품고 있는 그런 아름다운 섬 개도인데, 어, 앞으로 그 저 육지하고 다리로, 그러니까 연륙교가 저 만들어진다는데 지금 공사하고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국도 칠십칠 호선 이제 돌산하고 연결된 화태도, 어, 여기까지는 나져 있고요. 여기서 아래에 쭉 섬들, 뭐 월호도, 개도, 제도, 그다음에 또 화양면하고 연결된 백야도, 여기까지는 돼 있고요. 그 아래쪽을 지금 이천이십칠 년 정도에는 음, 완공이 될 예정이다. 어, 라고 하면은 여수 아래쪽 섬들이 쭉 연결이 되고, 그다음에 또 남해에까지 해저터널 계획이 있고, 또 고흥까지는 또 연결이 돼 있고, 그러면 아마 교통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조금, 어, 개선돼서, 여기를 이제 다리가 열한 개의 다리거든요.
음. 아, 예. 예, 예.
그래서 뭐 일레븐 브릿지, 어, 이렇게 해서 거기에서 뭐 마라톤이나 사이클이나 뭐 여러 스포츠들도 기획이 되고 있고, 뭐 이제 이런 것들을 계기로 해서 섬 박람회도 한번 해보자라고 기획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이구. 음. 어, 삼 년 후면은 또 다른 모습으로 다가오겠네요. 저, 끝으로 개도에서 나만의 파워스팟을 찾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여행의 팁을 주신다면, 네, 어떤 겁니까?
음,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섬입니다.
예.
그래서 여수 여객선 시내 쪽에서, 어, 또 하루에 두 번, 음, 한 오십 분 정도 걸립니다.
어,
어, 그렇게 이제 차를 싣고 가실 수도 있고요. 또 거기 거쳐서 금오도까지 이어지고, 또 백야도라는, 음, 그쪽 일대에 이제 교통의 허브 역할을 하는 섬인데요. 여기는 어, 하루에 열 번 정도 배가 있습니다.
네.
어, 이십 분이면 들어가고 또 주말에는 더 들어가기도 하고요. 또 들어가서도 안에 마을버스가 있어서 연결이 되고 또 안에는 뭐 마트나 식당 또 펜션 뭐 이제 여러 음, 관광객들을 위한 편의시설들도 있고요. 최근에 가보니까 이제 걔도 막걸리가 유명해서 막걸리 카페도 생겨서 음, 아주 막걸리 한 병에 이천 원에 어, 일 인 메뉴가 있더라고요.
네. 아까, 예. 아, 그래요?
그래서 해물 파전이 이천 원짜리.
예. 어.
어, 딱 일 인분만 해가지고 그렇게 제공하기도 하고, 막걸리가 좀 세다라고 느끼신 분들은 막걸리 슬러시나, 어, 뭐 여러 가지 메뉴들을 또, 어, 막걸리 주조장 앞에서 좀, 음, 그래서 몽돌 해변에 누워서 바스락 바스락 거리는 그런 파도하고 조약돌하고 어울리는 그런 해변들에 좀 누워서, 어, 힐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전남 섬발전지원센터의 정태균 섬 전문위원이었습니다.
생방송 남도 톡톡 유튜브로 검색하시면 실시간 방송 청취와 다시 듣기를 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남도인의 삶을 기록하는 방송, 생방송 남도 톡톡.
KBS 목포라디오 듣고 계십니다. 열한 시 오십삼 분 지나고 있고요. 생활 속 다양한 꿀팁을 전해드리는 서유진의 생활톡톡입니다. 서유진 리포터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어떤 정보 알려주시겠어요?
오늘은 각 지자체에서 진행하고 있는 지원 사업에 대해 알려드릴까 합니다.
네.
내가 살고 있는 곳에서 과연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 이런 걸 지원해주는 사업은 없을까? 한 번쯤 생각해 보셨을 것 같은데요. 사실 들여다보지 않으면 잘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현재 어떤 지원을 해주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디에서 어떤 지원 사업을 해주는지 첫 번째로 소개할 곳 어디죠?
먼저 무안군에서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교통약자에 대한 이동 편의를 증진하기 위해 장애인에 대한 자동차 정기 검사비를 지원하는데요. 지원 대상은 현재 무안군에 주민등록을 둔 사람으로 검사를 받는 날짜까지 지원 자격을 유지하는 장애인 사용 자동차 표지를 발급받은 비사업용 차량입니다. 감면율은 심한 장애, 그러니까 중증에 해당하면 오십 퍼센트, 심하지 않은 장애, 경증에 해당하면 삼십 퍼센트입니다. 다만 장애인 복지시설과 복지단체 명의 차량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네.
진도군에서는 어떤 사업을 하고 있습니까?
네, 유류비의 지속적인 상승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업인의 경영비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농업용 면세유 구입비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작년까지는 전라남도 사업으로 지원했지만 올해는 진도군 자체에서 지원을 하고요. 대상은 관내에 주소를 두고 있고 면세유류 구입카드를 발급받은 농업인입니다. 올해 사월부터 오월까지 이 개월간 사용한 농업용 면세유 경유와 휘발유, 등유 구입비 중 일부를 지원하고 신청 방법은 개인별 면세유 카드 사용 내역을 지참해 오는 십일월 이십일까지 주소지 읍면사무소 산업팀에 방문 신청하면 됩니다.
영암군의 지원 사업은 어떻습니까?
소상공인 이 차 보전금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의 경영 안정을 위해 융자금 이자를 지원하는 건데요. 대상은 관내 사업장을 두고 영업하는 소상공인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단 원하시는 분들은 빨리 신청을 하셔야 하는 게 선착순으로 스물다섯 명에게만 지원해주고 있거든요. 오는 삼십일일까지 신청이니까 잘 기억해 두시고요. 사업에 선정되면 최대 오천만 원 이내의 융자에 대해서 사 년 동안 연 사 퍼센트의 융자금 이자를 지원합니다. 이 차 보전금을 지원받을 소상공인은 영암군 농협은행 영암군 지부와 영암신협, 영암성실새마을금고 등 이곳을 방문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서유진리포터였습니다. 생방송 남도 톡톡 들으셨는데요. 내일은 본사의 특집 관계로 생방송 남도 톡톡은 쉬어갑니다. 목요일에 뵙겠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뉴스 시사 채널 KBS 일 라디오가 믿고 들을 수 있는 채널로 자리매김합니다.
평일 아침 일곱 시.